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두툼한 돼지목살을 갈비 양념으로 재워서 상추 겉절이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구워볼게요. 할머니가 해주는 고기가 최고야 하는 어린 손자들이 오는 중이라서 좀 넉넉하게 준비합니다. 마트에 가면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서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덩어리를 사서 원하는 두께만큼 썰어도 좋습니다. 양념도 잘 배고 잘 구워지기도 하게 칼집을 앞뒤로 내줍니다. 고기가 얇으면 한 면만 내줘도 되고요. 오늘은 두툼하니까 앞뒤로 칼집을 내줍니다. 고기 양념에 들어갈 채소하고 과일 갈아줍니다. 배 반 개, 사과 작은 거 1개, 양파도 작은 거 1개, 대파는 굵은 거로 하면은 3대 정도 됩니다. 생강 한 톨 하고요. 마늘 3큰술하고 생수 2컵을 넣어서 곱게 갈아서 면보에 싸줍니다. 양념으로는 양조간장 1컵하고 조금 더 됩니다. 210ml고요. 흑설탕 1컵하고 후추는 커피 스푼으로 하나입니다. 은근히 감칠맛을 올려주는 연겨자 반 큰술 하고요. 참기름 3큰술 들어갑니다. 콜라 1캔 200ml짜리고요. 고기를 부드럽게 하고 잡냄새도 없앴습니다. 잘 섞어서 칼집 내놓은 고기에 켜켜이 재워줍니다. 이렇게 재워서 최소 12시간 이상 숙성해야 좋고요. 시간이 되면 넉넉하게 24시간 정도 숙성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양념장 만들 때에 깜빡했네요. <laughs> 청주나 소주 50ml 추가합니다. 고기가 잠기게 위에 접시 하나 살짝 눌러주고 뚜껑 닫아서 냉장 보관합니다. 24시간 지났는데요. 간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엔 강불로 시작해서 겉면이 익으면 중불로 조절해가면서 앞뒤로 잘 구워줍니다. 구울 때에 위에 양념장 한번 끼얹어주면서 구워줍니다. 양념고기를 구울 때는 조금 타는 경우가 있는데요. 과일이나 채소 건더기가 들어가면 타는 원인이 됩니다. 곱게 갈아서 면보에 짜서 맑은 상태로 하는 게 좋습니다.
몇 번씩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잘 익혀줍니다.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고기하고 같이 먹을 상추 겉절이 합니다. 저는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따로 하는데요. 집에서 하실 때는 고기 올려놓고 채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양파하고 상추, 깻잎, 대파 넣고 양념합니다. 고춧가루 1큰술, 마늘 1큰술, 양조간장 1큰술 반하고요. 매실액 2큰술입니다. 설탕은 조금만 반 큰술 넣어주고요. 참기름 1큰술, 갈은깨 1큰술 넣어서 가볍게 버무립니다. 잘 구워진 양념고기하고 상추 겉절이 같이 드시면은 전문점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푸짐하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